안녕하세요. 집이 불탄. 집이 불탔습니다. 예, 일신연스럽네. 여기 코리마가 탔네요. 코리마가 좀 타가지고 타이어가 녹아서 터졌고, 앞 같은 경우에는 좀 멀쩡하긴 한데 천장에서 열 때문에 보면은 그 레일이랑 이런 게 다 타버렸어요. Seat post도 탔네요. 그래가지고 타막은 회생이 안 될 것 같고, 이제 좀 브레이크라든지 페달, 풀리 같은 애들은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나머지 집기나 이런 것들은 몇 개는 좀 건져봐야죠. Fire Edition 타막을 소개시켜드리면은 약간 녹은 코리마 MCC, 그리고
파일이가 삶아서
<laughs> 완전히 녹은 파워 한 장, 살짝 녹은 에어로플라이 2, 그리고 뭐 약간 갈라진 집 스프린트 SL이 있고요. 보면은 여기 seat post가 탔어요. <laughs> 타가지고 여기가 갈라지고 여기 그 레일 부분도 이렇게 불에 타니까는 레일이 아예 분해가 됐습니다. 프레임은 바삭하게 잘 구워졌습니다. 여기 보면은 어우, 아주 그냥 먹음직스러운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죠. 이 소스도 잘 끼얹어져 있고요. 여기 핸들바도 예, 아주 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. 포크는 좀 괜찮은데 이 포크만 어떻게 쓸 수가 있나? 이게 지금 연기에 질식을 하셔가지고 그 은타막이었는데 금색이 됐어요. 금색이. 그래서 골든 타막 애쉬 에디션이 됐고, 휠은 앞휠은 비교적 멀쩡한 것 같은데 뒷휠은 타이어 이런 게 녹고 좀 데칼도 녹고 해가지고 상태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. 듀라 sprocket 약간 녹슬었어요. 녹슬었는데 이거 뭐 분리해서 열심히 세척하면 쓸 수 있을까나?
리벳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power meter 살아있고요. 세라믹 스피드 BB 살아있습니다. 이쪽에 살아있는 애들 3.셋 브레이크 잘 씻으면 될 것 같고, 그 물통 케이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충 자전거가 불에 타면 이 정도 살아남는다. 네, 어느 정도 화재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드디어 좀 정리를 해서 <laughs> 좀 정리를 한 게 이겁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그 자전거가 분해가 됐습니다. 밑에 3.4에서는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드디어 정리를 다 끝나고, 다 끝나진 않았네요. 네, 일단 짐들은 다 닦아서 추릴 수 있는 것들 추려놓고 집어넣고 이제 다시 내부 정리를 해야 되는데 탄내가 잘 안 빠지네요. 쉽지 않네요. 아무튼 이번 주 화천 전에 너무 자전거를 못 타가지고 또 걱정이 좀 되는데 잘 준비해서 화천에서 뵙겠습니다. 화이팅 해야죠.